이천십이 년에 제작 발표가 이루어진 이후 무려 육 년째 발매 시기조차 잡히지 않아 전세계 팬들의 눈물 어린 원망을 사고 있는 갓게임 마운트 앤 블레이드의 후속작 배너로드. 화난 팬들의 눈치를 보느라 제작사 테일월즈는 지난 이쓰리에도 참석하지 않았는데요. 현재 독일에서 열리고 있는 Gamescom에서 마운트 앤 블레이드의 아버지인 아르마간 야부즈와의 인터뷰를 공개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인터뷰 내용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요점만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새로운 스킬 시스템은 그렇다 치고 뭐? 내 캐릭터가 사망하면 가족들이 대신 싸워준다고? 어잉? 영상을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배너로드를 기다리는 여러분들의 지친 마음을 조금이라도 달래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우리 모험자여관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드립니다. 시작합니다. 원문 인터뷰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걸어놓겠으나 인터뷰 진행자들이 마운트 앤 블레이드를 일도 모르는 눈치라 귀중한 기회를 허비했다고 올드 팬들의 공분을 사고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혹시 압니까? 테일월즈가 곤란한 질문을 피하려고 일부러 아무것도 모르는 인터뷰들을.
Less talking, more raiding.
워밴드와 별로 다를 게 없어 보인다며 지친 팬들은 언성을 높이지만 마운트 앤 블레이드의 아버지 아르마간 야부즈는 이게 오히려 모든 유저들의 편의를 위해 노력한 결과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기존 작품의 인터페이스 곳곳을 손보고 개선한 느낌인데요. 월드 맵에서 줌아웃을 하면 본인의 얼굴이 이렇게 커져서 어디서든 다 보이고요. 도시에 들어가도 키보드에 Alt키만 박혀있으면 더 이상 길을 잃고 헤맬 필요가 없습니다. 상인과 물건을 거래할 때 똑같은 아이템을 여러 개 주문하기 귀찮으셨습니까? 이렇게 수량 게이지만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아이템에 락을 걸고 나머지는 몽땅 파는 편리한 기능도 추가되었고요. 갑자기 동료의 장비도 바꿔주고 싶다고요? 그냥 거래창에서 캐릭터만 바꾸세요.
Your money or your life.
아, 전투를 위한 병사가 필요한데 말이야. 이제 더 이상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농민을 징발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대도시에서는 병력을 알선해주는 recruiter들이 항상 존재하고 이들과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수록 한꺼번에 많은 병력을 징발할 수 있으니까요. 모든 recruiter들이 서로 친하지만은 않으니 누가 가깝게 지낼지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아, 징집화면에서 이미 부대 이동 속도의 변화와 죽음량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갓 갓 갓.
We'll have our pay, or we'll have our fun.
병력을 모았으니 전투를 해야겠어. 배너로드에서는 팔을 요롱코롬 휘감는 전투 모션, 그리고 선녀님의 춤사위를 본 듯한 군기병, 화려한 사극 액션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양손 무기가 적 여러 명을 동시에 쓸어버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가요? 이젠 망토 슬롯이 새롭게 추가돼서 캐릭터에게 멋진 어깨 방어구를 입힐 수도 있습니다. 장착한 도끼와 창이 등에 모두 표시되네요. 새롭게 팔 부위에 대한 방어력 수치가 추가되었는데 왜 인터뷰 진행자는 이런 걸 물어보지도 않는 거지?
That's a nice head you have on your shoulders.
이번 이천십팔 Gamescom 인터뷰에서 가장 화제를 모은 내용, 바로 캐릭터 스킬 체계의 변화입니다. 더 이상 일반적인 경험치를 쌓아 스킬 포인트를 얻고 그걸로 스킬 레벨을 찍어 순식간에 강해지는 방식은 잊어버리세요. 이제 스킬은 마운트 앤 블레이드에서의 무기 숙련도처럼 성장합니다. 스킬 레벨은 찍는 게 아니라 활동하면서 자연스럽게 올리는 거라고요. 헷갈리신다고요? 파워 스트라이크는 어디에 있는 거지? 이제 없습니다. 한손 무기를 계속 사용하면 한손 무기 스킬이 오릅니다. 말을 계속 타다 보면 승마 스킬이 오르게 되고요. 이렇게 올라간 스킬 레벨은 주인공에게 기본적인 부가 효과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특정 레벨에 도달했을 때마다 해금되는 perk을 골라 본인과 동료 캐릭터를 특화시키는 방식입니다. 아니, perk이라고 했나? 네, 그렇습니다. perk입니다. 예를 들면 민병대 생산력을 십 퍼센트씩 더 성장시켜준다던가, 말 안장에 화살을 추가로 세 개 더 얹어 출전한다던가, 말 위에서 대형 석궁을 재장전한다든가 말이죠. 한 스킬별로 스무 개의 개성 있는 perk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laughs> 너무 좋은데? 어떻게 스킬 레벨을 빨리 올릴 수가 있지? 원하시는 스킬 레벨에 이렇게 포커스 포인트를 분배해주시면 성장이 가속화됩니다. 거래 스킬을 올리려면 장사를 통해 꼭 이윤을 봐야 한다니 흥미롭군요. 아직도 헷갈리신다고요? 배너로드의 스킬 체계는 스카이림과 그냥 매우 비슷하다고요. 아, 저 로거리와 스튜어드는 대체 어떤 스킬인가? 왜 인터뷰 진행자는 저런 걸 물어보지 않는 거지?
We can do this the easy way or the hard way.
배너로드의 모든 게임 내 정보를 살펴보고 싶으시다면 이 백과사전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인게임 내 위키피디아라고 할 수 있는 이 백과사전의 항목을 한번 볼까요? 장소, 인물, 병과, 국가, 그리고 clan? 그렇습니다. clan은 배너로드에 추가된 또 다른 중요한 집단입니다. 보시다시피 world map의 거점들도 국가의 깃발이 아닌 clan의 깃발들로 표시되어 있죠. 배너로드는 마운트 앤 블레이드 일 편의 이백 년 전 시점을 다루고 있습니다. 몰락해가는 서로마 제국을 모티브로 칼라디아 제국의 패망을 겪어볼 수 있는데요. 군벌들이 무너지는 제국과 떠오르는 신흥 강대국보다 더욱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군권으로 똘똘 뭉친 자기 자신들의 혈족들이겠죠. 여기서 인터뷰 진행자가 갑자기 각성하여 질문. 주인공이 전장에서 싸우다가 죽을 수도 있습니까? 분명 그냥 힘 빼고 툭 던진 질문 같은데. 마운트 앤 블레이드의 아버지 아르마간 야부지는 제가 생각지도 못한 대답을 합니다. 캐릭터가 죽는 거는 데모 버전에서는 비록 구현되지 않았지만 만일 죽을 경우 집안에 다른 인물이 주인공을 계승하게 됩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clan 계승물이 되는 겁니까? 참고로 계승하는 캐릭터는 이전 캐릭터의 모든 stat을 이어받는다고 합니다. 이제 저도 배너로드 가문의 수장이 되어 집안 식구들을 늘려야겠군요. <laughs>
It's almost harvesting season.
제가 오늘 준비한 요약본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마운트 앤 블레이드 전문 방송 접하시려면 모험자여관 구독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데모 버전 그대로 early access 공개하면 나 매일 밤새 할 텐데.